경험을 했다는 우리 옥택연 배우 서셔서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말 멋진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또 최근에 브라운관에서 멋진 연기를 보여줬던 옥택연 씨가 스크린을 통해서 어떤 변신을 꾀했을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자, 이번엔 조선의 척자 정보름 역의 김향기 배우 모시겠습니다.
와우. <laughs> 갑자기 생각하지 않았던 질문이 훅 들어와서.
네. 우리 김향기 배우도 좀 준비해 주시고 두 분께 좀 여쭤볼게요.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군요.
어떤 의미인지.
네. 어떤 의미? 사실 저에게 있어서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봐왔던 위인전에서 읽어왔던 그런 분의 이제 역사를 보여주는 영화에 제가 참여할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고 영광이었고, 이 한산으로 시작되는 이 3부작, 사실 명량에서 좀 이제 시간적으로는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용의 출현인 것처럼 정말 이 코로나 시대를 다 이겨내고 또 한번 우리 대한민국 영화 그리고 우리 가고 있는 이 모든 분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힘의 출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아니, 아, 힘의 출현 멋집니다.
예.
임준영은 목숨을 걸고 위험한 작전을 수행하는 탐망꾼인데 어떤 점에 가장 중점을 뒀나요? 택연 씨.
네, 이번에 이제 임준영 역을 하면서 제일 집중했었던 건 눈빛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임준영이라는 캐릭터는 난중일기에도 나올 정도로 어쨌든 이순신 장군님에게 정보를 계속 전달해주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사실 이순신 장군님께서 이렇게 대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정보전에 굉장히 능하셨다고 생각을 했고, 그 정보를 가져다주는 인물이 이제 임준영이기 때문에 이순신 장군님과 이제 뵐 때, 그리고 정보를 모을 때 이런 하나하나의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정말 이순신 장군님이 저를 신뢰할 수 있게끔 보여줘야 되고, 마찬가지로 저도 그 충정과 그 충성심이 드러날 수 있는 그런 눈빛이 보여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눈빛을 좀 최대한 많이 표현을 해보도록 했습니다.
네, 이번에 결이 다른 눈빛 만나볼 수 있을 텐데요. 김한민 감독님과는 처음 호흡을 맞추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김한민 감독님과는 처음이었는데 저는 정말 너무 좋았어요. 정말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좋았고, 사실 이렇게 큰 영화 현장에서 모든 걸 이렇게 다 아우르면서 또 저희가 또 하는 연기를 또 이렇게 봐주시고 또 direction을 또 너무 깔끔하고 정돈되게 이렇게 딱 알려주시는 게 사실 굉장히 처음에 긴장을 많이 했는데 감독님만 정말 믿고 촬영장 가는 매 순간순간이 정말 즐거울 정도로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멋집니다. 정말 지금 양 끝에서 두 분의 우정이 느껴지는 그런 순간이고.